이제 <laughs> 포크 숟가락으로.
나, 나 때까지만 해도 포크 숟가락이었어.
그래, 포크 숟가락이었다고. 야, 이거 지옥인 거야 그냥. 내 생애 최고의 지옥이었어 나는. 하나, 둘, 셋.
충성.
충성. 훈련소가 좀 중요한 것 같고.
어, 그냥 훈련소에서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어, 그 논산 훈련소 이제 가면은 뭐 한숨 못 쉬는 거지 뭐. <laughs> 훈련소 가면 계속 가만히 있어요 그냥. 뭐 아무것도 못 하고 계속, 아, 계속 앉아 있고 뭐.
눕지도 못하고.
어, 이렇게 앉아 있지.
눕, 눕지도 못하고.
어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계속 편하게 그냥 계속. 어. 아니 옛날에 지금은 그러지 않아. 그리고 팔도 지금 이렇게 꼭 주먹 안 해도 돼. 팔까지 이렇게 해도 돼. 되게, 되게 못 돼. 어.
그냥 이러고 계속 있어요.
계속 계속 있어야 돼.
이러고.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저녁에 자기 전까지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.
그래, 아침에 일어나서 계속 이제 막 처음에 훈련소 가면 포크, 그 포크 숟가락.
아, 포크 숟가락. 요즘 포크 숟가락 안 쓴대.
와, 요즘 안 써?
어, 요즘 젓가락 다 준대.
훈련소 때.
응.
나 때는 이제 <laughs> 포크 숟가락으로.
나, 나 때까지만 해도 포크 숟가락이었어.
그래, 포크 숟가락이었다고. 뭘 집지를 못해. 이거 계속 이걸로 먹는 거야.
컵라면 나오는데 포크 숟가락으로 라면 먹어야 되는.
어, 그렇지. 반찬도 이제 콩나물, 깍두기 메인 메뉴, 밥, 국.
탕수육 한 세 조각 주잖아.
그렇지, 우유, 깍두기 세 개, 콩나물 많이 주고 이런 식으로.
밥 많이 먹는 스타일이잖아.
아, 국민이가 밥을 많이 먹는데.
밥은 밥은 많이 먹어도 돼요. 쌀은 많이 먹을 수 있어.
와, 밥은 많이 먹을 수 있어 확실히.
어. 훈련소 가서 그거 해야 돼.
그 전우조라고 이제 알지?
어, 무조건 세 명이서.
전우조. 화장, 화장실 갈 때 세 명이서 이제 붙어가지고 어, 화장실 가고 싶으면 이제 세 명이서 꼭 야, 화장실 같이 갈래요?
아니요. <laughs>
해가지고 어, 세 명이서 꼭 그렇게 붙어서 가고.
이제 소변은 괜찮은데 이제 큰 거 보러 갈 때
어? 야, 이거 지옥인 거야 그냥. 내 생애 최고의 지옥이었어 나.
감시받는 느낌이어서.
그치.
훈련소 때 시간 잘 가는 것 같아요? 아니면은
아, 진짜 나 진짜 삼십팔 일 동안 진짜 매일매일 진짜 나 믿기지를 못했어.
아, 절대 안 가죠.
나 믿지를 못했어. 내가 지금 여기 지금 뭐 하는지 진짜.
나도 처, 처음에 들어가는데 내가 왜 여기 있지?
진짜 어.
눈 뜨면 아침이야 근데.
어, 진짜 모포.
아, 맞아. 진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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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서 자요.
어, 막 이게 막 이불 막 이런 이불 막 덮다가 막 이제 옛날에 이제
진짜 바로 옆에.
담요 같은
그치 담요 막 어, 화장실 때 그다 그거 다 그거 그거 어 진짜 그래 옆으로 못 돌고 어.
그 화투 화투 칠 때 화투 칠 때 <laughs> 옆으로도 못 돌고 옆에 돌면 바로 아 옆에 얼굴 있고.
국민 위해서 최근에 갔다 온 이제 따끈따끈한 분들이잖아. 최근 일 년 차? 아, 몇, 몇 개월 됐지? 이 개월 됐나?
아니요, 한 달?
아, 맞아. 아, 진짜. 야, 어디 지금 대선배한테 어, 아, 생각했죠.
네. 아, 처음에 갔을 때 동근이가 엄청 많이 갈궈가지고.
<laughs> 야, 말 내가 뭐, 내가 다 챙겨줬지, 다 내 친구들이라서. 내 친구들이 많았어요. 왜냐면 내 밑에 다 내 친구들이어가지고.
어, 다, 다 저희 또래라 가지고.
국민아, 어, 너는 금- 금방 잘 적응할 거라고 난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잘 하다 보면은 금방 전역한다. 너무 걱정. 나 진짜 삼십팔 일 동안 진짜 매일매일 진짜 나 믿기지를 못했어. 나 믿지를 못했어 내가. 어, 금방 전역했지. 금방 가 시간이. 근데 진짜.
야, 지금 십팔 개월인가?
그래서 어, 십팔 개월. 야, 십팔 개월을 야, 눈 감았는데 그 바로 저녁인 거지 뭐.
야, 십팔 개월이면 눈 감았다 뜨면 전역이겠다. 아, 금방 간다 십팔 개월.
어, 금방 간다. 그러니까 뭐 너무 걱정하지 말고 가서 건- 몸 건강히 먹을 것도 잘 먹고 또 열심히 나라를 또 지키다 오면은 좋은 그런 게 또 있지 않을까?
좋은 거 어떤 거?
아니 뭐 팀이 있으니까 우리 또 어, 걱정 아이고 뭐 그치.
걱정거리가 없어. 군대 갔다 오면.
그럼, 그럼 열심히 남자답게 파이팅 하자고. 근데 좋은 거야. 또 일찍 가는 일찍 갔다 오는 게 확실히 좋은 거라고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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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 그치 어 그치.
아, 근데 일찍 갔다 오면 좋은 거야. 근데 국민이가 갔다 오면 이제 애들 다 부러워요 아마.
어, 긍정적으로 항상 못 또 못 가는 애들도 많단 말이야. 이게 아무나 또 가는 게 또 아니기 때문에 그게 그리고 또 복 받았다 생각하고 또 열심히 성실하게 군생활 하다 보면은
가고 싶어도 못 가지. 다치지 말고 몸 조심히 잘 갔다 와야지. 그래야 또 와서 다시 운동하고.
많이 성숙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
십팔 개월 금방 간다.
어, 자 국민아 파이팅 하자. 하나 둘 셋 파이팅.
화이팅!
하나 둘 셋 충성
충성.
파이팅.
잘 갔다 와.
가다.